그러면 이제 나는 무슨 팩을 써야 될까요? 어려운 문제죠, 사실은요. 이게 이렇게 많은 팩들 중에서 무슨 팩을 써야 될까요? 라고 문제인데, 제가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안녕하세요. 올바른 피부생활 올리브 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조재영입니다. 오늘은 환자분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는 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류의 팩이 있는지, 팩은 얼마나 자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또 나에게 맞는 팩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팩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요. 올리브영에 가가지고 요즘 유행하는 팩을 <laughs> 하나씩 다 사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쭉 여기 책상에다 깔아놨고, 이거 뭐 병원에서 사용하는 팩들도 있거든요. 올리브영을 자주 이용하지는 않는데요. 우리 막내딸이 좋아해서 같이 자주 갑니다. 많이는 못 사게 하고요. <laughs> 팩이라는 거는요, 그냥 화장품을 바르는 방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화장품은 발라놓게 되면 흡수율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얘를 발라가지고 오래 피부에 방치를 해두게 되면은 피부의 세포 간격들이 늘어나게 되고, 그 사이를 통해 가지고 유효 물질들이 흡수가 되는 걸 노리는 게 팩입니다. 사실 이거는요, 피부과에서 ODT라는 치료 방법이 있어요. 이게 피부가 많이 변성이 되고 두꺼워지고 이런 염증 부위들을 치료를 할 때 연고를 발라놓고 밀폐를 시켜버리거든요. 그러면은 그 연고의 침투도가 높아지고 그 연고의 효과가 늘어나요. 그래서 이러한 ODT 방식들을 화장품에 적용을 하는 것들이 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팩은 뭐 이제 여러 가지 물질들로 구성이 되죠. 면이라든지 종이, 셀룰로즈 이런 거에다가 우리가 쉽게 설명하면 에센스를 거기다 입혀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얼굴에다 붙여 놓게 되면은요, 피부에 이제 세포라든지 각질 세포들이 물을 많이 먹으면서 탄탄하게 이렇게 막고 있던 것들이 이제 살짝 열리게 됩니다. 그런 열린 틈을 통해 가지고 평소에는 잘 안 들어가던 이런 성분들이 좀 더 쉽게 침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팩인데요. 일단은 제가 올리브영에서 이제 여러 가지를 사봤는데, 최근에 트렌드는 식물 유래성 물질들을 팩에다가 포함을 시키는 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팩은 그러면 얼마나 많이 사용을 해요? 라고 환자분들께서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건 사람에 따라 달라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우리가 팩이 이제 영양분들이 들어가는 과정 등에 피부를 수화 과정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근데 수화가 자꾸 되면 될수록 피부가 조금 예민해지거나 외부 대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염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쉽게 생길 수가 있고 알레르기라든지 생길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렇지 않고 하루에 맨날 발라도 괜찮으신 분들도 있어요. 사람에 따라서 워낙 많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 자주 하는 거는 좋을 것 같지는 않고요. 제 생각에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예민하지 않으시다면은.
1일 1팩은 사실은 문제 없으시면 하셔도 돼요. 어차피 화장품 매일 바르시잖아요. 화장품 바른 거는 다를 건 없거든요. 크게. 붙여놓는 시간 같은 경우들도 여기 이제 팩들 보면 한 15분 정도 붙여놓게 돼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팩 붙여놓고 주무신 경험들 있으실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팩이 바짝바짝 마르죠. 오히려 오래 붙여놓게 되면은 그것들이 이제 마르면서 피부에 있는 수분을 오히려 뺏어가는 역할을 해요. 피부가 오히려 더 건조해지거나 자극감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팩을 고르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팩도 화장품이기 때문에 이게 법적으로 뒤에 보면 전성분을 다 표기하게 돼 있어요. 제가 하나를 이렇게 들었는데 정제수, 글리세린, 헥사다이올 뭐 너무 어렵잖아요, 사실은. 이게 많이 들어간 성분부터 표기하게 돼 있거든요. 순서대로. 당연히 물이 많이 들어가요. 모든 화장품들이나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물에다가 뭘 넣어가지고 만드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막 영어로 어렵게 써 있는 것들은 보통은 보습제라든지 보존제라든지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인터넷에 이런 걸 쳐보면 어떤 것들인지 나오는데, 사실 일반 분들이 이거를 굳이 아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이제 이 화장품 회사에서 주로 자기들이 이제 이 팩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것들을 표시해 놓는데, 이런 것들을 보통 위에다 잘 표기를 해놔요. 티트리 추출물이라든지 일반적으로 염증을 좀 가라앉혀주고 피부를 좀 안정화시키는 성분이 들어있다 라고 써 있고, 여기에 기능성 화장품이다 라고 써 있죠. 이게 피부에 어떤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좀 들어가 있다 라고 돼 있는 것들이에요. 얘는 black snail이라고 되어 있는, 그러니까 달팽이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달팽이한테서 발생할 점액질인데, 걔네들이 이제 피부 재생이라든지 이런 게 도움이 되게 많이 된다고 그래서 화장품으로도 많이 만들어지고 했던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달팽이 엑기스를 이제 주된 성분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는 아마 피부 재생을 조금 목적으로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얘는 시카라는 말에서 의사들은 이제 딱 알아요. 시카하면 뭐가 들어가 있는지 아는데, 이게 병풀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 건데, 병풀이라는 게 이제 센텔라 아시아티카라는 풀이거든요. 풀에서 된 추출물인데, 이게 어떤 추출물이냐면 마데카소사이드라는 거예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 들어봤는데 마데카솔이에요. 이게 병풀 추출물이 오래전부터 상처 회복이라든지 이런 데 좀 도움이 돼서 사용을 했거든요. 마데카솔 성분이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하이알루론이라고 되어 있는데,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얘는 보습작용을 조금 더 만들기 위해서 썼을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식물 유래이란 성분들이 들어가서 피부를 조금 더 안정화시켜주고 염증 반응 같은 것들을 좀 좋아지게 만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는 무슨 팩을 써야 될까요? 어려운 문제죠, 사실은요. 이게 이렇게 많은 팩들 중에서 무슨 팩을 써야 될까요? 라고 문제인데, 제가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나는 피부에 크게 뭘 발라도 문제가 안 생기고 뾰루지도 안 생기고 알레르기도 없다 하면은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는 나는 피부가 좀 예민하다, 뭘 발라도 조금 알레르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잘 생기고 그런 편이다. 그러면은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식물 유래 추출물들이라든지 피부에 이제 주름을 개선을 시키는 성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보다는 보습 라인을 좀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히알루론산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 수분감을 주고 보습을 해줄 수 있는 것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 나는 여드름 같은 게 좀 많이 생겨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너무 보습이 되는 성분들이 들어간 건 별로 좋지가 않아요. 아무래도 기름막 같은 것들을 만들어 주기 때문에 피지 배출을 좀 막아주게 되고, 그렇게 되다 보면은 여드름을 많이 만들 수 있어서 차라리 뭐 티트리 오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안정 성분이 들어간 제품들을 사용을 하시는 거는 괜찮지만은 팩들마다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자기들이 이제 하고 싶은 말들을 제일 앞에다 써놓든지 아니면 유효 성분 이런 것들에다 써놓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보시고 나는 보습이다, 진정이다, 아니면은 뭐 미백이다, 기능성이다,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 중에서 약간 피부를 좀 안정화시켜주고 진정 성분이 들어가 있는 부분들을 사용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피부 테스트들이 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라고 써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공인된 어떤 시험 기관에 의뢰를 해가지고 사람들을 모집을 해요. 이 화장품 성분을 발라가지고 등에다가 실제적으로 알레르기가 생기는지 이런 것들을 특정 인원수를 가지고 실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얘가 진짜 알레르기가 있는지 없는지, 알레르기를 많은 사람들에게서 유발하는지를 확인을 하는 건데, 다른 것들보다는 조금 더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다 표기된 제품들이 있거든요. 이런 제품들을 사용을 하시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화장품은 뭘 개선시키기 위해서 쓴다기보다는 피부를 보호해주고 피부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해주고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더 맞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간단하게 팩 사용하는 방법이라든지 좀 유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해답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항상 기쁠 것 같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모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